흰머리가 벌써 이렇게 자랐어요. 어, 정말 왜 이렇게 빨리 자라는지. 혼자 셀프 염색을 요번에 해보려고 그러는데 홈쇼핑에서 삼 분이면 염색이 나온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바로 질렀습니다. 제가 오늘은 집에서 셀프 염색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잘 아시죠? 집에서 셀프 염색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. 그래서 다들 미용실 가서 하시잖아요. 저도 그래서 지금까지 미용실을 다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, 마음 편히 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집에서 웬만하면 해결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흰머리가 보이시나요? 이 속이 벌써 다 하얗게 됐어요. 전번에 제가 집에서 셀프 염색을 한번 했었는데 어, 속까지 골고루 되지가 않는 거예요. 너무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피부도 아프고. 그래서 홈쇼핑을 보다 보니까 어, 삼 분 만에 염색이 된다는 염색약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질렀습니다. 뭐 과감할 <laughs> 것까지는 없는데 아, 양을 상당히 많이 주더라고요. 한 번 할 때 한 천칠백 원 꼴이라고 했어요. 거기다가 선물까지 주더라고요. 그 아줌마들 아, 아시잖아요. 선물 준다고 그러면 혹 해가지고 지르는 거. 그래서 일주일 체험분을 써보고 아, 염색이 마음에 안 들면 반품까지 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아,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시켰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. 제가 한번 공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샘플이 들어있고요. 이게 본품이에요. 삼 분 만에 된다는, 어, 염색약인데 과연 될까? 솔직히 의아했어요. 근데 해보면 알겠죠? 안 되면 반품할 겁니다. 이 구성이, 요 본 구성이 열다섯 개가 오고 선물은 이걸 주더라고요. 뭐 계란도 삶아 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 포트 같은 건데, 아, 저는 그닥 뭐 필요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주니까 받기는 해야죠. 일단 중요한 건 저게 아니고 얘로 했을 경우 과연 삼 분 만에 염색이 될까? 저는 그게 진짜 궁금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이 아이가 아, 무료 체험분이에요. 근데 이렇게 네 개 나왔어요. 네 개 나왔고 일제, 이제, 일제, 이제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섞어서 그냥 이 그림과 같이 샴푸하듯이 부빈 다음에 감으면 바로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통에다가 일제, 이제를 이렇게 꾹 짜서 넣겠습니다. 여기 일제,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. 얘를 이 아이로 그냥 섞어 볼게요. 그랬더니 잘 섞였어요. 그러면은 얘를 정말 머리에 묻히고 삼 분이면 염색이 되는지 지금부터 해볼게요. 이렇게 장갑에 묻힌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하더라고요. 쓱쓱 이렇게 했을 때 삼 분 만에 정말 염색이 될지 그리고 이거를 계속 문질문질 삼 분을 해준 다음에 샴푸를 하겠습니다. 이제 삼 분이 돼가지고 제가 샴푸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샴푸를 하고서 트리트먼트까지 다 하고 왔어요. 그런 다음에 대충 드라이로 말렸거든요. 아까 흰머리 있었던 거 보셨죠? 정확히 삼 분을 냅뒀고요. 염색이 정말 엄청 잘 됐어요. 이 안에도. 이렇게. 근데 제가 약간 긴 머리다 보니까 양이 좀 적었어요. 한, 하나를 더 했으면은 뒤에까지 충분히 했을 텐데, 하여튼 제가 일단 신경 쓰이는 앞부분만 중심적으로 했거든요. 어, 삼 분만 냅뒀는데도 염색이 가능하네요. 빨리 나온 만큼 약이 독할까봐 좀 걱정을 했거든요. 일반 염색약하고 그렇게 독한 줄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비슷했어요, 그 느낌은. 근데 너무너무 빨리 나와서 신기하네요. 어, 정확히 삼 분 냅뒀어요. 근데 염색이 싹 됐어요. 새치 염색이 음, 뭐 속에 있는 거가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 이 앞에 헤드라인 때문에 신경 쓰이는 건데, 급할 때 그냥 앞머리 정도 이렇게 가볍게 샴푸하기 전에 어, 바로 해서 나가도 될 것 같은데요. 아, 이 제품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. 반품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셀프 염색하는 거 정말 힘들어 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솔질을 막 안 해도 되고 손으로 그냥 쓱쓱, 아까 하시는 거 봤죠? 쓱쓱 부-, 비벼서 그냥 샴푸를 했거든요. 근데 염색이 생각보다 의외로 잘 됐어요. 그 밝은 브라운 컬러를 쓴 거예요. 근데 예전에 제 머리색하고 어, 그렇게 차이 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오늘 염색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구매하게 된 거는 삼 분 만에 하는 것도 메리트가 있었는데 암모니아가 안 들어있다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황금 누에꼬치 그걸로 만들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머릿결도 그렇게 손상이 없을 거라 그랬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어떤 염색이든 하면 머릿결이 당연히 천연염색 빼놓고는 당연히 상하는 건데 이 정도는 어, 준수하다고 봅니다. 하여튼 오늘 셀프 염색을 해봤고요. 너무너무 쉽게 간단하게 염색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